안녕하세요. 필승당구레슨 배준석입니다. 목적구들이 코너에 있는 3bank를 친다거나 또는 옆돌리기나 뒤돌리기를 칠 때 이적구가 코너에 있다면 비교적 쉽게 느끼실 겁니다. 근데 단쿠션 쪽에서의 출발, 즉 긴 각 출발에서는 코너보다 조금씩 길게 도착이 되는 경험을 해보셨을 텐데요. 그래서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시스템 없이 긴 각 출발에서 코너를 공략하는 방법에 대한 내용입니다. 혹시나 오늘 필승당구 레슨을 처음 방문하신 분이 계시다면 제가 계속 열심히 할 수 있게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부탁을 드리겠고요. 제 영상이 뜨면 바로바로 아실 수 있는 알림 설정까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같은 배치가 왔을 때 당연히 누가 봐도 3bank를 선택을 하실 겁니다. 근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수구가 이쪽 코너에서 출발이 된다면 우리가 이미 많이 알고 있는 5.5 시스템상의 답을 20을 구해서 친다면 쉽게 득점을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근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긴 각 출발로 수구의 위치가 바뀐다면 약간씩 길게 도착이 되는 걸 경험해 보셨을 겁니다. 득점이 되긴 됐지만 약간은 긴 쪽으로 도착이 돼서 득점이 됐고요. 자, 이번에는 70 출발해서 첫 쿠션 50을 향해서 쳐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아예 득점이 되지가 못했고요. 다음 80 출발해서 60을 향해서 쳐보겠습니다. 자, 출발이 길어질수록 동일한 계산을 해도 점점 길어지는 게 보이실 겁니다. 마지막으로 90 출발해서 첫 쿠션 70을 향해서 쳐보겠습니다. 자, 마지막은 아예 공이 맞지 않을 정도로 긴 도착이 되는 게 보이실 겁니다. 혹시나 초보자분들이나 경험이 적으신 분들은 출발 위치와 상관없이 20을 계산을 했을 때 코너에 도착이 된다고 잘못 알고 계실 수도 있는데요. 절대 그렇지가 않습니다. 지금부터 긴 각 출발해서 시스템을 전혀 모르셔도 코너에 도착을 시킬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이 내용은 사실 제가 연구한 내용은 아니고요. 이미 여러분들께서 많이 알고 계시는 방수좋아 채널에 너무 간단하고 좋은 내용이 있어서 방수좋아 팀의 허락을 받고 제가 레슨을 하나 얻어왔습니다.
자, 먼저 적용 가능 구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출발이 단쿠션 첫 번째 포인트부터 이 긴 쪽까지가 적용 가능 범위고요. 첫 쿠션을 찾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첫 번째로 45도 라인을 찾아주시면 됩니다. 45도 라인은 장쿠션 첫 번째 포인트와 단쿠션 첫 번째 포인트를 잇는 라인, 그리고 두 번째 포인트와 두 번째 포인트를 연결하는 라인, 마지막으로 세 번째 포인트와 세 번째 포인트를 연결하는 라인이 45도 라인입니다. 그 상태에서 이 장쿠션 지점에 반 포인트 앞을 향해서 보내시면 긴각 출발에서도 수구는 코너 쪽으로 도착이 됩니다. 자, 다음 배치도 보겠습니다. 먼저 45도 라인을 찾으면 45도 라인을 그대로 이렇게 평행 이동을 해보시면 45도 라인 지점이 나올 거고요. 그 상태에서 반 포인트 앞을 향해서 보내보겠습니다. 자, 다음은 두 번째 포인트와 두 번째 포인트를 잇는 45도 라인이고요. 그 상태에서 반 포인트 앞을 향해서 보내보겠습니다. 자, 이제 출발 위치가 굉장히 긴 쪽으로 바뀌었는데요. 이럴 때 시스템 계산을 하려면 상당히 복잡합니다. 오늘의 방법대로 45도 라인을 찾으시고 반 포인트 앞을 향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지금 보신 것처럼 굉장히 간단하게 45도 라인을 찾으시고 반칸 앞으로만 보내시면 코너 쪽에 목적구들이 있을 때는 어느 정도 해결을 하실 수가 있을 거고요. 지금 이 이론을 옆돌리기와 뒤돌리기에 그대로 적용을 할 수 있는데, 대신 옆돌리기와 뒤돌리기는 첫 쿠션을 찾는 방법에 미세하게 차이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상을 끝까지 시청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옆돌리기 배치의 오늘의 방식을 활용을 할 건데요. 옆돌리기 배치일 때 첫 쿠션을 찾는 방법은 수구가 1적구를 맞고 출발되는 지점에서부터 45도를 찾으시는 겁니다. 그러면 지금은 수구가 1적구의 왼쪽 면을 맞기 때문에 왼쪽 면에서 45도 라인에 장쿠션을 찾아주시고요. 그 반 포인트 앞을 향해서 보내시면 코너 쪽으로 수구가 도착이 될 겁니다. 자, 다음 배치도 동일하게 1적구의 옆면에서 45도 라인을 먼저 찾으시면 포인트로 따지면 약 2.7포인트 정도가 되는 것 같습니다. 그 지점에서 반 포인트 앞쪽을 향해서 동일하게 two tip으로 보내보겠습니다.
자, 다음 배치도 동일하게 1적구의 옆면에서 45도 라인을 찾고요. 반포인트 앞을 향해서 보내시면 됩니다. 자, 다음 배치도 보겠습니다. 45도 라인을 찾으시는 거는 굉장히 간단하고요. 그러면 1.5포인트 정도가 되고요. 반포인트 앞 지점을 향해서 동일하게 보내보겠습니다. 반포인트 앞을 향해서 가기 때문에 사실상 맞는 지점은 그것보다 한참 못 미치는 지점에 맞춰야 됩니다. 자, 이번에는 뒤돌리기에 적용을 해볼 건데요. 뒤돌리기는 옆돌리기와 첫 쿠션을 찾는 방법이 조금 다릅니다. 왜냐하면 수구가 1적구를 맞은 뒤에 길어지는 방향으로 밀림이 발생이 되기 때문에 옆돌리기와는 첫 쿠션을 찾는 방법이 조금 다릅니다. 자, 옆돌리기 때는 1적구에 맞는 면에서부터 45도 라인을 찾았는데요. 뒤돌리기는 1적구를 관통하는 45도 라인을 찾습니다. 그렇게 돼서 나온 첫 쿠션 지점을 겨냥을 하시고요. 그대로 1적구에 맞는 면 쪽으로 옮기셔서 그 지점을 향해서 보내시면 코너 쪽으로 도착이 됩니다. 자, 다음 배치도 1적구를 관통하는 45도 라인을 찾으시면 2.5포인트 정도가 되고요. 그대로 1적구에 맞는 면 쪽으로 큐선을 옮기셔서 그 지점을 향해서 two tip으로 보내시면 됩니다. 자, 다음 배치도 동일하게 1적구를 관통 45도 라인 찾으시고 그 지점을 향해서 보내시면 됩니다. 단쿠션 쪽에 도착이 반 포인트 정도 긴 도착을 만드실 수가 있는데요. 첫 쿠션을 찾는 방식은 동일하게 찾아주시고요. 2팁이 아닌 3팁의 회전으로 보내시면 단쿠션 반 포인트 쪽에 길게 도착이 됩니다. 자, 지금 같은 배치도 짧게 직접 치시는 것보다는 긴 쪽으로 도착이 되면 그만큼 확률이 더 좋습니다. 45도 라인을 찾으시고 반 포인트 앞을 향해서 3팁의 회전으로 보내보겠습니다.
자, 뒤돌리기 배치 때도 마찬가지로 회전량을 추가하시면 단쿠션 쪽에 반포인트 긴 도착을 만드실 수 있습니다. 첫 쿠션 차는 방법만 옆돌리기랑 다르다고 말씀을 드렸죠. 1적구를 관통하는 45도 라인을 찾으시고 맞는 면 쪽으로 그대로 큐선을 옮겨 보겠습니다. 그러면 지금은 저 3포인트를 향해서 3팁으로 보내시면 긴 도착이 돼서 득점이 될 겁니다. 자, 다음 배치도 이 2포인트를 향해서 맞는 면 쪽으로 큐선을 옮겨서 3팁으로 공략을 해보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쳐보겠습니다. 지금 같은 배치가 사실상 첫 쿠션을 찾는데 조금 어려울 수가 있는데요. 45도 라인을 그대로 찾으시고 그 지점을 향해서 동일하게 보내시는데 투구가 1적구를 맞고 쿠션까지 가는 거리가 너무 짧기 때문에 너무 강한 타격으로 보내시면 짧게 도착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긴 각 출발에서 시스템 없이 코너로 보낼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옆돌리기와 뒤돌리기에 적용을 하실 때 첫 쿠션을 조금은 다른 방식으로 찾아야 된다는 걸 잘 기억하시면 충분히 실전에서도 배치를 성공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본인만의 힘배합이라든가 회전량의 기준을 잡으셔서 반드시 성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필승당구였습니다.